짠! 오늘은 제가 모델한테 줬던 저희 클렌징 키트 바구니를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했습니다. 한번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는 이렇게 미니 쓰레기 봉투를 달아줬어요. 그래서 혹시나 제가 급해가지고 막 제 쓰레기통을 치워버렸을 때 새 휴지통 말고 그냥 여기다 버려라 하고 그냥 이렇게 넣어놔라, 이렇게 접어놔라, 이렇게 했죠. 이렇게 미니 휴지통 달아줬고요. 그리고 거울, 그리고 립앤아이 리무버와 화장솜 진짜 넉넉하게 줬는데 지금은 쓰다 남아가지고 이렇게 립앤아이 리무버랑 화장솜, 그리고 저는 클렌징 티슈랑 클렌징 워터를 주긴 했지만 이 그냥 대용량 로션 이걸 줬습니다. 얘로 그냥 짜서 얼굴 전체 바르고, 그럼 얘가 메이크업이 녹거든요. 얼굴 전체 좀 많이 해서 하면. 그러면은 이게 다 적셔서 세팅을 해주고 이걸로 이렇게 슥슥슥슥슥 닦으면 정말 빠르게 자극 없이 클렌징 돼서 이 방법을 알려줬어요. 그리고 만약에 너가 했을 때 뭔가 잔여물이 있는 거 같으면 이 워터나 티슈를 한번 더 해라. 근데 보통 립앤아이만 깨끗하게 지우면 이걸로 베이스하면 싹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스킨 화장솜 적셔서 닦아라 했고요. 로션은 이건 그냥 어차피 얼굴에 쓸 수 있는 로션이라서 요거 발라라 해서 저는 이렇게 모델한테 클렌징 바구니를 제공을 했습니다. 클렌징을 다 하고 나서 어깨뽀랑 터번 체크 좀 같이 해달라고 한번 보고, 이렇게 아, 이거 하나 더 있으니까 만약에 그럼 너가 갈아라 라고 말을 했는데 다행히 깨끗하게 사용을 해서 이거는 도로 가져왔어요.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준비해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친구가 전에 저 다른 모델도 했었던 친구였어가지고 메이크업을 되게 잘 받는 친구였어요. 그냥 알아서 눈도 뜨고 눈도 감고 이러는 친구였는데, 만약에 그런 분들이 아니고 그냥 좀 호흡을 맞춰야 되는 분들이면 어느 정도의 신호를 정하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다가 이렇게 손 올려요. 그다음에 눈을 올리고 감으라고 할 땐 이렇게 손을 내리는 이런 동작으로 했었고, 아무리 조용하고 그래도 그냥 어느 정도 그냥 말은 하는 것 같아요. 감아주세요. 떠주세요. 이 정도. 저도 몇 번 말을 하긴 했거든요.
이 친구가 계속 눈을 감고 있어가지고 잠깐 떠보세요 이렇게 <laughs> 말했었어요. 근데 그래도 수신 후 어느 정도 정이 가면 좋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모델 클렌징, 모델 유의사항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